자, 저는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선택하고, 하고, 어디를 하고 싶냐. 클릭을 해. 어디로 안으로.
다시 F5.
20.
예, 하신 분들도 지워도 돼요. F5 누르고,
계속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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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 하면서 하고 싶은 거야.
자, F5 누르고, 윈도우 W 얘를 지우고 다시 그려보겠습니다.
누르고 하고 싶은 거. 딱, 딱,
CR1. 자, 사각형 200, 200, 오케이. 어디?
천천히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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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1.5. 사각형 그렸죠. 그 다음에 평행선 CLLS. 대상 직선 선택을 먼저 합니다. 그리고 평행선 거리 20만큼 선택하고 계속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.
1이잖아. 25
이렇게 선택하고 더블 클릭, 선택하고, 자, 선택하고, 이걸, 자, S 선택하고 더블 클릭, 선택 더블 클릭, 선택하고 더블 클릭, 선택하고 더블 클릭.
위에서도
우리 더블 클릭 많이 해봤죠? 더블 클릭, 선택하고 더블 클릭. 두 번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찍혀요. 그래서 모눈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우리가 이걸 통해서 할 게 뭐냐면 위에 보시듯이 자르기에 교차점 자르기가 있어요.
네, 누르세요.
교차점 자르기라는 건 연결된 모든 교차점에 점이 생성되는 거예요.
딱,
점. 예. 아니, 점이 생성되는 게 아니라 그 연결된 모든 그거를 거기 요소를 다 나누는 거죠.
높이 딱 해도 되는데 엉켜서 못 눌러.
다 나누는 거.
같은 손을 막 눌러.
그래서 지금은 이렇게, 자, 왼쪽에 보면 선을 찍어보면 하나로 돼 있죠.
만약에 눌렀으면 여기를 눌러야 되는데 같은 데를 또 눌러버려.
근데 얘랑 얘랑 연결되는 이런 것들이 각 요소로 나뉘어진다는 거죠. 이 점 포인트로. 오른쪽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그러면 자, ESC 하고 나와서 교차점 자르기, M 수정에 B 자르기, 그리고 여기 교차점 분할 A A 선택하고 윈도우 W 어떻게 하나를 꽉 해서 다 안에 들어오게 해줘요.
오,
그리고 나서 ESC 하고 보시면 어떻게, 자, 다시 F5 지우기 들어가서 선택을 해보면, 저걸 안 해서 완료를 안 했네 보네. 다시 수정에 자르기, 그리고 교차점 분할 윈도우, 그리고 하나를 꽉 다 잡습니다. 그리고 완료. 완료를 하면은 이 연결된 부위가 지금 이제 아까 보셨다시피 얘는 요소는 똑같습니다. 근데 지우기하고 선택을 해보면 다 나뉘어지는 거예요.
근데 ESC 하면 돼. ESC 막 누르고 가운데하고 그냥 눌러서 가운데 누르고 바깥으로.
다 나눠지는. 근데 실제 경로를 낼 때 이렇게 나눠지면 안 좋아요. 근데 이제 여기에 만약에 뭐 어떤 그 필요하는 경우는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. 전체가 다 나눠야 되는 경우 있죠. 따로 얘를 따로 가공을 해야 하는 경우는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. 이쪽만 따로 툴을 낸다고 했을 때는 따로 나눌 때 하나 선택하고 하나 이등분 자르면 뭐 이걸 선택하면 한참 걸리겠죠. 근데 방금처럼 교차점 분할로 하면은 다 이렇게 다 나눠지는 거예요. 네. 선택한 데, 네, 윈도우로 선택한 곳은 다 나눠지는 거예요. 우리는 다 선택해서 하기 위해서 다 나눠진 거고. 자, 그 다음에 교차점 자르기 했고 확장이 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확장. 방금 여기처럼 바깥에 몇 미리? 얘가 몇 미리냐? 한 10mm만큼 바깥으로 나오게 하고 싶다는 거죠. 그쵸? 그거를 확장이라고 합니다. ESC 다 나오시고, 자, 수정에, 그리고, 확장은 E, 확장 여기 나와 있어요. E. 그리고 L, 길이 설정. 이 확장이라는 건 늘리는 거예요, 뭔가. 그래서 몇 미리? 10mm, 10, 길이값 10 선택하고 마우스 1번 하고 어디? 끝점 위치를 선택하는 거예요. 내가 원하는 위치. 끝점 위치. 가운데 선택하면 안 돼요. 가운데보다 위쪽으로, 오른쪽으로. 그래야 바깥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왼쪽, 여기는 위쪽. 10mm만큼 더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midpoint 있죠. 이 midpoint 왼쪽을 해야 왼쪽으로 오고, midpoint에 오른쪽으로 해야, 지금 자 보시면 여기 보세요.
가운데보다는 좀
여기 확대되는 거 여기 보면 지금 선이 하나 잡히죠.
밑에가 들어가.
자, 왼쪽을 누르면 왼쪽으로 가요. 10mm 더 가는 거야. 누르는 대로 10mm만큼 확장이 되는 거죠. 근데 보세요. 여기 보면 지금 오른쪽에 여기가 끝나요. 요소가. 그쵸? 더 없어요. 근데 얘도 따로예요. 요소가 따로예요. 여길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요소가 계속 늘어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실제 여기는 한 요소가 이제 갇혀, 중복이 돼 있지만 얘는 이쪽 오른쪽으로 늘어나는. 그래서 찍는 걸 어떻게 잘 찍어야 돼. 왼쪽으로 찍어야 되는 거죠. 오른쪽으로 찍으면 이쪽으로 늘어나니까 여긴 필요 없잖아요. 그쵸? 예. 필요할 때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겠지만 왼쪽으로 누르면 누르는 대로 10mm만큼 10mm만큼 늘어나는 걸 확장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는. 예. 이해되셨죠? 그래서 방금 전에 여기 오른쪽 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.
그리고 다시 MEL, MEL이 확장입니다. MEL. 거기 없나요? 코팅된데?
있습니다.
있어요. 예, 이게 중요하니까 있습니다. MEL. 많이 써요. MEL. 예. CLE 두 점선, MEL. 예, 이거는 확장. 자, 그러면 연결을 배워보겠습니다. 연결. 자, 우리 배운 거 뭐였죠? 자르기에 교차점 자르기 배웠죠. 또 이등분 자르기 배웠죠. 자르기에 또, 아, 자르기가 아니구나. 확장은 수정이 들어갔습니다. 수정에 M, E, 확장, L. 예, 길이 설정. 그래서 길이를 뭐 10mm 아니면 20mm 또는 1mm 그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. 확장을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연결이란 뭐냐? 지금 이게 나눠져 있죠. 얘를 두 개 요소를 한 요소로 연결해 주는 거. 자, 그래서 ESC 다 나오시고 수정에 보시면 쭉 보면 연결이 있어요. J. 그래서 MJ, MJ 하면은 연결이 돼요. 그래서 연결됐고 얘랑 얘랑 연결되죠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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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. 그래서 직선 나눠진 걸 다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요소가 됐어요. 얘가 지금 요소가 뭐 10개의 요소가 있었는데 한 요소로 지금 바꾼 거죠. 예, MJ 연결. 예, 연결을 통해서 이게 이제 원호와 직선 뭐 다른 요소를 연결은 제가 안 해봤는데 아무튼 이렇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요소가 같은 요소를 연결을 할 수도 있고 다른 요소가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다른 요소가 되는지 여기다가 그러면 원호를 한번 그려볼까요? 원호를 C A A 그리고 점 각도 할 수 있겠죠. 중심점, 여기 중심점. 여기서 여기 원호를 필렛 주듯이 한번 해볼게요. 어디? 반지름 값은 그러면 몇이죠? 20이죠. 20. 여기가 20이었으니까. 그러게 20. 그리고 엔터 하고 어디 각도가 오늘 시작 각도는 90. 끝 각도는 180 하면 원호가 그려졌죠. 예. 지금 원호가 그려졌는데 아, 이것도 애매하다. 이거랑 이거를 자, 그러면 얘 있죠. 요소를 나눠보고 일단 나누고, 자, 그러면 자르기, 수정에 자르기, 2등분 직선 선택하고 요거 이 포인트에서 이제 자르죠. 얘랑 얘랑 한번 연결되나 한번 해볼까요? 저도 안 해봤으니까 한번 해보려고요. M 수정에 J 연결, 어디? 직선과 안 잡히네. 예, 다른 요소는 안 되는 거. 다른 요소. 얘를 연결하려고 했더니 같은 요소만 되는가 봅니다. 예. M, J 연결, 원호랑 안 잡혀요. 그쵸? 요소가 안 잡혀. 같은 요소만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연결, 연결. 좋겠죠? 연결도 때로는, 왜냐면 끊어져 있으면 나중에 체인 돌릴 때 안 좋습니다. 예, 가공 경로 낼 때도 끊어져서 별로 안 좋아요. 체인이란 기능도 있긴 하는데 아무튼 별로 안 좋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연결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. 또는 필요할 때는 자르기를 통해서 그 부분만 가공 경로를 낼 때 자르기를 하는 거예요. 예. 실제 어떻게 삭제하는 게 아니죠. 지우개 하는 게 아니라 요소를 나누는 거죠. 요소를. 자, 여기까지.